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X3 신형 22년식이고요. 보시면은 그릴 디자인도 좀 바뀐 것 같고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바뀌었죠. 범퍼 디자인도 바뀌어갖고 좀 이전 모델보다 좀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느낌이 좀 돋보이는 것 같고요. 휠 디자인도 바뀌었고 뭐 실내는 동일하고요. 뒤에 램프 디자인이 바뀌었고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더 강해졌고요. 이제 머플러 같은 경우에도 듀얼로 바뀌어서 되게 스포티해졌습니다. X3랑 X4 이거 신형 모델로 바뀌면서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출고차 같고, 이 모델 말고 X3 302 하이브리드나 뭐 20D, 20i 이런 거 당장 출고해드릴 수 있는 게 몇 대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은 22년식 X4 20i M 스포츠나 X라인 아니면 X4 20D 요거 한 대씩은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출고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X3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뭐 없어서 물건이 없어갖고 난리니까 있을 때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